안경을 쓰고 그걸 보게 된 선아.
이게 뭐야 대체?
그런 S라인 초보자 선아에게 삼촌은
강선아, 밥 먹었어?
S괴물. 놀라긴 했지만 자신만 아는 누군가와의 S라인을 보게 된 선아. 등산을 다녀온 사람들부터 친구들 사이에서 양다리 걸친 사람까지 이젠 사람들이 숨기고 싶은 비밀을 다 알 수 있습니다.
강선아, 빨리 타. 데려다 줄게.
예상은 했지만 더 심각했던 삼촌.
미치.
자신을 한심하게 바라보는 조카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어쨌든 이제 선아는 어제의 선아가 아닙니다. 놀랍게도
뭐야? 밤샘 모쏠이었어?
너 무슨 날이야? 네가 왜 이 시간에 등장하냐?
그러게요. 뭐 한다고. 간만에 삼촌 노릇 좀 해보려고 했더니만 역시 사람은 안 하던 짓을 하면 안 돼.
아, 그 고등학생 조카? 요새 고딩은 상전인데.
상전이지. 근데 어쩌냐? 나밖에 없는데.
그럼 한 형사님 결혼하면 어떡해요?
생각지도 못한 질문.
결혼?
아니, 결혼식을 왜 가?
직장 동료니까?
이런 은밀한 사생활을 가진 지욱이 결혼할 리가 없죠. 초대받으면 모를까.
갑자기 할 일이 생각나서.
미안.
사실 S라인을 볼 수 있는 안경을 이용해 조금씩 학교를 장악하고 있었던 것. 먼저 선생들부터.
무슨 사진? 아니, 어디서 찍힌 건데?
들켜서는 안 되는 불륜.
그러니까 조심하라고 했잖아.
누군가의 은밀한 관계를 한다는 건 의도적으로 정보를 유출해 상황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었죠. 이를테면 헤어지게 한다든가.
뭐 하는 거야 지금?
왜?
왜? 지금 왜라는 말이 나와? 어? 나랑 헤어지고 저딴이랑 놀겠다고?
아, 우리가 사귄 거였나?
야!
알 수 없는 불길함을 느낀 현읍.
내가 얘기했다고?
얘기했으니까 사진이 날라왔잖아, 임마.
야, 내가 얘기한 게 네가 얘기했겠지. 생각을 해봐. 내가
야, 생각을 했으니까 나오는 거지. 아침에 사진 나왔잖아.
야, 네가 얘기한 거 아니야?
속이 났죠.
이젠 확실해졌습니다.
너 원래 안경 썼었나?
눈이 나빠져서.
그 힘의 무서움을 아는 현읍은 넘어갈 수 없습니다.
뭐 하는 거야? 내놔.
너무 보이는 거지. 이 안경 쓰면. 붉은 선.
너도 그게 보인다고?
안경을 안 써도 말이죠.
그럼 지금 내 머리 위에 선이 몇 개야?
한 개.
한 번에 맞추는 찐 능력자.
돌려줘.
이거 위험해.
그래서 뭐?
그 능력이 불러올 참사라 하는 현읍.
이게 원래 누구 건지 그딴 거 나 하나도 안 궁금해. 이건 내 거야.